지금은 7시 10분입니다. 사랑이씨가 새로운 장난감을 득해서 아주 신나게 놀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신나게 깨웠는데 이제 30분 버티고 7시가 되어서 일어났습니다. 아휴. 수많은 장난감들을 다 제치고 제가 대충 만든 수면 양말과 스카프를 묶은 장난감이 1등을 했습니다. 굉장히 흥분하셨어요. 아이고 이놈아, 잠시 들어가 있어봐. 걸레짝이 된 사랑이는 앞으로 권투 선수가 될 건가요? 약간 좀 익숙한 장난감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막 용기 있는 고양이라기보단 조금 익숙한 것을 좋아하는 아직은 아기 고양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기가 익숙한 것 장난감은 아주 열정적으로 물어뜯고 놀고 아주 혼자서도 지금 잘 놀고 계십니다. 원래 아기 고양이가 장난칠 때 발톱을 보이면 어미 고양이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앞발로 코를 이렇게 꾹 누르면서 인간이 알아들을 수 없는 어떤 소리를 내어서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려준다고 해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의 경우에는 아무리 코를 이렇게 치고 소리를 지르고 전혀 그게 의사소통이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고, 그래서 손으로 놀아주면 좀 단호하게 놀이를 그만하고 흥분을 멈추실 때까지 좀 지켜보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주 스텝을 밟으면서 옆으로 뛰어다니면서 <laughs> 아, 또 놓쳤다. 으차.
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해보고 우리 사랑이가 제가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뭐를 하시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얼른 나와. <laughs> 언니 출근한다.